그러면 냉동 삼겹살 하자. 이거. 그냥 삼겹살이 없어.
어, 아, 이거, 이거 저기지. 우사, 차돌박이하고 우삼겹.
어. 그래, 이거.
아, 그거 우삼겹이지.
아, 그래. 이거하고 이거 먹으면 되잖아.
차돌박이, 차돌박이 그냥 꺼먹어도 되나?
삼겹살, 냉, 어, 냉동 삼겹살, 냉동 삼겹살 먹자, 일단.
삼겹살 아니, 저기, 저기 냉동, 냉동 안 된 거 있어, 저쪽에.
없던데?
여기도 있어, 여기도, 여기도. 김치냉장고 여기.
냉동 삼겹살이 맛있는데. 여기 뒤집어 있네. 여기 있네. 이거 먹자. 이거 냉동 삼겹살 다 담아야 돼.
꺼졌어. 업데이트라고 꺼져버렸다고 얘기해.
어.
업데이트! 업데이트 돼가지고, 업데이트 된다고 꺼져버렸어, 지가. 원래 업데이트 된다고 꺼져버렸어, 이 젠장아, 씨. 야채 좀 씻고, 자, 뭐, 뭐 준비 좀 할게요.
와, 야채 부자다, 야채 부자. 이거, 이것도 있는데, 오늘은, 저기 뭐야, 삼겹살로. 이거 두 개면 되겠다. 밥 비벼 먹어야 되니까. 오, 이거 두꺼운 건데?
뭐.
이걸 먹어야 돼. 어, 이거 두꺼운 거다, 이거.
응?
이건 안 뜯은 거네.
어.
이거, 이거 두 지렁이면 되겠다, 야.
그거 아니잖아.
어? 이건 삶아 먹는 거잖아.
이걸 먹으라고, 이거를.
이건 삶아 먹는 거. 잘못 골랐어. 아이고.
테리가 나왔네요.
아이고. 테리 나왔어요. 아유, 테리 나왔어. 이거 배터리 충전해야 되는데. 또 배터리 떨어지면 왕언니 개뭐라 그러니까 한번 충전. 충전 안 되네. 다 되는 걸로 계속 골라보자. 잠시만요. 요번에 또 꺼지면 안 되잖아. 충전 또 안 돼.
왜 다 안 되는 거야? 네, 먹방이에요, 지금. 그 시간 보여.
먹방하고 방송할 거라 그래.
어, 먹방하고 방송할 거예요. 삼십 분만 밥 먹고. 언니들, 오늘은 창고 방송. 어, 지금 바짝 찍었다, 얘. 잠시만요. 됐다. 아이. 어휴.
왜?
아니, 아니. 이건 그러면 갖다 놓는다.
응? 야채 좀 씻고.
알았어, 알았어. 야채 씻어. 자, 언니들 꺼졌다 해서 언니들 다 가셨지? 좀 이따 방송해요, 언니들. 좀 이따 방송해. 어? 하겠다. 다 닦았지. 옳지. 망했다.
망했다고?
아니, 아니야. 다 올려버렸다. 얘 한 방에 끝내. 오, 너무 많다. 어, 이렇게 많어?
적당히야, 적당히 꼽지 뭐.
세개 내가 하는 게 그렇지 뭐. 하나 뺐어. 자, 언니들 지저분해, 여기. 왕언니가 탔다. 와, 불판이 다 달궈졌어. 아, 이거면 되겠지? 타나 안 타나 언니들 봐줘. 타면 얘기 좀 해줘.
언니들 탄지 안 탄지 어떻게 알아? 어? 언니는 타, 이거 뭐야? 그거 어떻게 된 거야?
어.
나 보이지도 않은 거야, 이게?
어? 경화? 야채 씻은 거 경화 다 보여. 경화가 메인이야. 탔잖아. 얘기 좀 해주라니까.
언니들이 탄지 안 탄지 어떻게 알아?
다 타죠? 어, 눈이 안 보여. 안경 좀 써야 되겠다. 맛있겠죠, 언니들? 어. 저녁? 무슨 저녁이야, 지금. 아침이지.
어.
자, 그리고 이거 잠깐만 먹고 또 방송 시작해요. 쌈장만 있으면 돼.
준비, 짜자잔. 직접 키운 거. 자.
우와.
쌈장.
음, 쌈장만 있으면 돼, 정말. 많이.
쌈장 여기.
조그맣게 썰어야 돼, 우리.
어.
조그맣게.
밥.
불판이 안 보이잖아. 밥은 조금만.
밥 먹고, 밥 볶아 먹어야지.
그러니까 삼겹살 기름에다 볶아 먹어야 돼.
볶아 먹어야지, 밥을.
김치 조그맣게.
겉절이.
오빠가 저쪽으로 할게, 그지? 이쪽에서 해라. 오, 잘 익는다. 이거를 살짝 해놓고 자리를 바꿔야 돼. 우, 뭐가 쏟아졌어.
뭘 또 쏟았어, 씨.
안 쏟았어, 안 쏟았어. 김치를 가운데다 좀 넣어야 되는데, 경아, 익은 김치.
이거 안 익었어.
아니, 살짝 익은 거.
그러면
추억의 도시락 얘기했잖아. 김치 볶아 먹으려고.
이거 책임치 약간 익었으니까 책임치.
어?
아!
배,
아, 테리! 테리 똥 쌌어, 씨.
경아, 배추김치가 있어야 돼.
아, 여기다 기, 기, 저기 책임치도 맛있으니까 무. 책임치 내가 담근 거. 책임치 내가 담근 거고 책임치 저거 내가 키운 무로 담근 건데. 그럼요. 건강식이죠.
김치를 넣고. 배추김치가 맛.
테리, 테리 똥 쌌다.
어, 고기 잡은 걸로, 에이, 어쩔 수 없다.
야.
왕언니가, 이것도 밭에서 딴 김치예요.
아, 그 겉절이는 굽지 말어.
아, 겉절이도 구워도 맛있어. 아, 진짜.
겉절이를 왜 꺼 그냥 맛있는데.
좀 오빠가 하는 대로 냅둬봐. 다 방법이 있으니까.
먹자. 먹고, 먹고 첫거 방송. 너무 행복해 보여? 아이고. 맨날 김밥 먹다가, 김밥만 먹다가 <laughs> 삼겹살 먹으면 좋지.
그 볶음밥 해야 되니까.
막걸리. 자, 막걸리 한 잔. <clears throat> 으쌰. 자, 막걸리 한 잔 먹고 이 부는 이제 우리 석고방송으로 업데이트 된다고 지금 꺼져버려가지고.
그래서 언니들이 다 못 들어오셨어. 불이 너무 약한 것 같구만. 탄다. 안 되겠다. 너무 약하다.
자, 맛있어요. 나도 먹고 싶다. 이거 이번에 씨앗 뿌려가지고 처음, 오늘 이제 처음 딴 거. 씨앗 뿌려서 큰 건데 처음, 처음 딴 거 이거. 쑥갓은 항상 넘쳐나요. 맛있게 먹을게요.
충전되나 한 번만. 충전되나 한 번만 봤어요.
충전? 어, 파란불 들어와 있어. 어, 젓가락. 자, 젓가락으로 한 쌈.
그 배터리 끊어졌네. 배터리 영 퍼센트다.
지금 김, 이거, 저기, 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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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내가 다 키운 걸로. 이번에 겉절이 처음 했거든요? 잘 됐어. 자, 언니들, 한 쌈 하세요. <laughs> 아, 이거 좀 풀어봐, 쌈. 쌈. 음. 봐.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
그럼 더 맛있지 당연히.
이거 무, 무, 무.
어, 그래.
와, 무. 요새, 요새 야채를 안 사가지고 모르겠어. 야채가, <laughs> 고추만 싸, 고추. 아, 고추하고 마늘, 양파. 근데 조만간에 고추, 양파, 마늘도 심을 예정이에요. 음.
케일. 그래서 겨울이 농사가 더 쉬워. 벌레가 잘 안 먹어. 원래 케일이 엄청 벌레 먹거든요. 조금씩만 심으려고. 고추는 지금 바, 발아시키고 있어요. 고추 지금 발아시키고 있거든? 고추를 발아시켜서 키우려고 지금 발아, 발아를 시키고 있어. 아, 좋다. 요새 비싸. 맞아, 언니야. 왜냐면 텃밭하고 하우스를 했는데 안에까지 들어왔어. 안에서 이제 좀 더울 때 자- 자란 애들 키우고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왕, 왕언니가 키운 배추. 아이고. 배추. 왕언니가 키운 배추.
응? 나는 사실 뭐 애 없어, 없다고 해서 뭐 별, 애 없는 거에 대한 무슨 뭐 후회가 없어. <laughs> 응.
테리 밖에 안 나갔지? 문 열어놨네, 정아. 테리야. 테리야. 테리 나갔나?
테, 테리 여기 있어. 안 그래, 못 팔어. 우리 언니들 주고 동생들 주고 어, 종류별로 이렇게 쪼쪼쪼씩 있어. 어, 김치 맛있다, 이거. 김치 내가 담근 거야, 와. 김치를, 야채를 키워가지고 담근 거라 너무 좋다. 야채를 어디다 파... 야채 포장을 어떻게 해, 귀찮아. 고추만,
테리 안 돼.
이거 괜찮을까요? 보내고 막 그러면 그 안에서? <laughs>
불경아, 괜찮냐? 크기나?
응? 채소 진짜, 아, 아, 렉 있어? 왜 그래?
내가
왜 그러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잘 안 돼. 아유, 다 나갔어. 다 나갔어.
<laughs> 돈 받고, 돈 받고 팔 수 있는 게 아, 아니야. 그냥 적당히 조금 조금씩 먹을 만큼이지, 돈 받고 팔 수가 없어, 이게. 그니까. 언니들이 오면은 알아서 뜯어먹는 거야. 아, 일 진짜 너무 깔끔하게 잘 자랐어. 벌레 하나 안 먹고.
음. 케일이, 아, 렉이 있어요. 문화 저요? 저 진짜 다운 언니 주고 싶다.
아니, 판다.
다운 언니 주고 싶다, 진짜. 이게 보내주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못 되고, 언니들이 와서 따먹는 거 괜찮아. 언니들이 와서 따먹는 거 괜찮아. 렉이, 렉 있어요, 없어요?
왜 없는데, 원래?
우리 거는 몰라. 다른 사람이 아는 거지. 렉 있나 본데? 언니 대답이 없는데?
내가 없어.
응? 숟가락.
내가 있어, 내가. 줄게. 갖고 와, 하나 줬잖아.
응? 이거 어디 갔어?
그쵸? 내가 닦고 왔지.
아, <laughs> 음. 근데 맛있어요, 야채가. 아, 금방 괜찮았어? 음. 우와. 이거지, 볶음밥, 볶음밥. 이거, 이거, 이거.
참기름 안 나?
볶음밥, 볶음밥, 볶음밥.
응. 김치 먹고.
볶음밥. 음, 아주 추억이 전. 늦게까지, 늦게까지, 늦게까지 일을 하니까. <laughs> 대박! 응? 어?
응. 헬로. 왜 스톱?
중간에 렉이 있다. 어쩌, 어쩌, 어, 그래? 안 되겠다. 잠깐만. 방법. 아, 이게 빠졌구나.
어?
와이파이가 빠졌어.
아. 이따 꺼줄게.
응. 이따가 나갈 때도, 나갈 때도 그걸 켜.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어.
됐어?
그럼 내가.
아마 지금 되, 괜찮을 거야. 와이파이, 와이파이 그, 증폭기? 그걸, 그 옆에다 꽂았어. 고기 뒤집어야 돼, 오빠. 다 타.
불을 줄여, 이제.
오. 아이씨. 왜 이래? 왜 이래? 아, 진짜, 진짜. 렉이야, 렉. 어쩔 수 없다. 꺼야겠다.